한번 질문 먼저 한번 볼게요. Anh chị thích loại phim nào và lý do thích loại phim đó là gì? 라고 했어요. 보시면은 당신이 thích 좋아하는데 loại phim은 어, 영화 장르, 종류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phim이, 아, loại가 종류나 장르를 뜻합니다. 그래서 그 영화, 어떤 영화 장르를 좋아하나요? Và 그리고 lý do 이유인데요. 이유. 좋아하는 그 영화 장르를 좋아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bộ phim anh chị nhớ nhất là gì? 라고 했어요. Bộ phim은 이거는 bộ는 종별사예요. 한 편, 두 편 할 때 영화 한 편, 두 편을 뜻하는, 근데 앞에 보통 붙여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가장 기억에 남는 영화는 어떤 영화인가요? Anh chị hãy miêu tả về rạp chiếu phim mà anh chị hay đi. Hay는 여기서 hay는 자주, 빈도부사예요. 자주 가는, 어, 당신이 자주 가는 영화관, rạp chiếu phim 영화관이에요. Rạp chiếu phim 있어요. chiếu는 쏘다라는 뜻이거든요. phim은 여러분 필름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필름을 쏘다, 예전 뒤에서 이렇게 쏘는 거기 때문에 필름을 쏘는 장소에서 영화관이고요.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 묘사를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한 질문 안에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오는 경우가 바로 콤보 유형 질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한번 볼게요. Anh chị thường xem thể loại phim nào? Thể loại, thể loại 같이 해서 장르가 될 수 있어요. Loại만 써서 장르가 될 수도 있고요. Thể loại 같이 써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나는 loại라고 외웠는데 갑자기 질문에서 thể loại가 나와서 어, 너무 당황했어요 하지 마시고 thể loại도 똑같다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영화 장르를 보는 보통 보나요? 그리고 anh chị thích thể loại phim nào và ghét thể loại phim nào? 당신은 어떤 장르의 thể loại, thể loại phim이니까 어떤 장르의 영화를 좋아하고 어떤 장르의 영화를 ghét 싫어하나요? 그리고 lý do là gì? 이유는 무엇인가요? 좋아하고 싫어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달래요. 이런 식으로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Bộ phim anh chị đã xem gần đây nhất là gì? 라고 했어요. Bộ phim 영화인데 당신이 가장 최근에 가장 최근에 본 영화는 무엇인가요? Nhất 최상급 나왔고요. Gần đây 최근이에요. Hãy nói chi tiết hơn về bộ phim đó. 더 구체적으로 말해주세요. 뭐에 대해서? 그 영화에 대해서. Anh chị đã Có suy nghĩ gì khi xem bộ phim đó? 당신은 뭐뭐 했다. Có suy nghĩ 생각, 어떤 생각이 있었나요? Khi xem bộ phim đó 그 영화를 봤을 때. 그래서 감상을, 감상평을 물어보는 거예요. 어땠어요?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